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서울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미국인 영어교사 캐롤린 조이스 아벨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태어난 캐롤린 조이스 아벨은 매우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여성이었습니다. 대학에서 사진을 전공한 그녀는 대학 졸업 후 해외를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고 여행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항상 국제 문제에 관심이 많았던 아벨은 여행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와 평화봉사단에 합류합니다. 평화봉사단에 있는 동안 아벨은 네팔에 파견되어 봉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처음으로 영어 강사로 일하게 됩니다. 이후 평화봉사단에서 나온 아벨은 천구백팔십칠 년 일본으로 건너가 본격적으로 영어 강사로 일합니다. 일본에서 일하면서 아벨은 아야가키 토모유키라는 남성을 알게 되었고 곧 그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둘은 정식으로 교제하게 되었고 아벨을 너무나도 사랑한 토모유키는 결국 그녀에게 프로포즈를 하였습니다. 토모유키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했던 아벨도 그의 청혼에 기뻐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스물여섯 살의 어린 나이였고 과연 토모유키와 결혼하여 일본에 머무는 것이 행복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그녀는 바다 건너의 한 나라, 대한민국 서울에 있는 영어학원에서 입사 제의를 받게 됩니다. 아벨은 토모유키의 청혼에 즉시 답하지 않고 천구백팔십팔 년 가을 홀연히 대한민국에 입국하여 영어 강사로 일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당시 아벨에게 대한민국은 완전 낯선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은 대한민국에서 매우 중요한 행사인 팔팔 서울올림픽이 개최된 해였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이자 아시아 대륙에서 개최된 두 번째 하계 올림픽인 팔팔 서울올림픽은 당시 세계인들에게 엄청난 관심을 받았습니다. 팔팔 서울올림픽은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세계 최하의 빈국이었던 대한민국의 눈부신 발전을 자랑하는 대회였고, 이렇게 발전한 대한민국을 보기 위해 수많은 외국인들이 대한민국에 입국하였습니다. 올림픽을 계기로 외국인들이 들어오자 한국에서는 올림픽을 준비하는 목적으로 영어학습 붐이 일어납니다. 이때부터 서울 유명 영어학원에서 외국인 교사들을 대거 채용하기 시작하였고, 사건의 주인공 캐롤린 조이스 아벨도 서울의 영어학원에 채용되어 일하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아벨은 당시 한국 최초의 영어 원어민 전담 영어학원인 와이비엠의 전신 강남 시사 영어사 학원에 취직하였습니다. 당시 일본에서 막 넘어온 아벨은 한국 생활에 아주 만족하며 지냈다고 합니다. 미국의 배우 파라 포셋과 닮은 아벨은 학원에서 인기가 많았고 덕분에 다른 미국 교사들과도 금세 친해집니다. 특히 아벨은 낸시 버코, 캐시 패트릭, 그리고 샌드라 에임즈와 친하게 지냈고 그중 학원 강사들의 헤드인 캐시 패트릭과 각별했다고 합니다. 이 네 명의 여성은 함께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주말엔 여행을 다녔고 밤마다 이태원 클럽에 방문하여 술을 마시고 춤을 추며 신나게 놀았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칠일 토요일, 샌드라와 캐시 그리고 아벨은 학원 학생들과 함께 산으로 여행을 갑니다. 사진 찍기를 좋아했던 아벨이 나서서 사진을 찍었고 그들은 사원을 구경하고 하이킹을 했으며 저녁엔 파티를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이날 갑자기 아벨이 영어학원에 연락도 없이 학원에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절친이자 상사였던 캐시가 아벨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녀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학원에 그 누구도 아벨의 연락을 받은 사람이 없었고 무엇인가 이상함을 느낀 동료들은 즉시 아벨의 집으로 달려갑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낮 열두 시 반쯤 아벨이 살던 집인 서울 송파구 잠실 오동 주공아파트 오백십육 동 천오백사 호에 동료 영어 교사들과 학생들이 찾아갑니다. 이상하게도 그녀의 집 문은 잠겨져 있지 않았고 현관문이 반쯤 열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즉시 집 안으로 들어가 거실과 방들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갑자기 방으로 들어간 캐시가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비명을 듣고 사람들은 즉시 방으로 달려왔고 그들은 침대 위에 반듯이 누운 상태로 세상을 떠난 아벨을 발견합니다. 사람들은 충격에 빠져 동요하기 시작하였고 학원생이 즉시 경찰에 신고하여 현장에 경찰이 출동합니다. 조사 결과 아벨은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저녁 열 시 반쯤 학원 일을 마치고 지금은 잠실 새내역으로 개명한 지하철 이 호선 신천역에서 동료 교사들과 함께 내렸다고 합니다. 이후 동료 교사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헤어져 혼자 귀가한 뒤 사건이 발생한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밝혀집니다. 경찰은 아벨이 학원에서 퇴근한 후 다음날 그녀가 발견된 열네 시간 사이에 범행이 발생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처음에 영어 학원의 강사들은 아벨의 사건이 외국인을 노린 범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경찰은 당시 사건 현장에 외부로부터 침입한 흔적이나 별다른 도난 물품이 없다는 점, 그리고 아벨의 주변에 아는 남자가 많았다는 주위의 말에 따라 면식범의 소행으로 보았습니다. 결정적으로 당시 아벨의 집 거실 탁자에 커피 두 잔이 놓여 있었기 때문에 아벨 주변의 인물들은 모두 용의선상에 오르게 됩니다. 가장 의심을 받은 사람은 그녀의 일본인 남자친구 아야가키 토모유키였습니다. 당시 일본에서 토모유키는 아벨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녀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한국에 입국한 상태였습니다. 안 그래도 토모유키는 한국에 입국하여 아벨에게 한 청혼에 대한 확답을 들을 예정이었는데 안타깝게도 그녀의 비보를 먼저 듣게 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토모유키를 불러 조사를 하였으나 사건이 발생한 날짜 전후로 한국에 입국한 기록이 없었기 때문에 즉시 혐의가 풀리게 됩니다. 미국인에 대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한국 경찰은 주한미군에 공조를 의뢰하였고 즉시 주한미군은 주한미군 소속 수사관인 존 보트라이트를 사건에 투입합니다.
존 보트라이트는 미 육군 범죄수사부의 전설적인 형사과장이었고 그는 사건이 발생한 지 불과 몇 주 만에 아벨의 집에서 그녀를 가장 먼저 발견한 캐시 패트릭과 샌드라 에임즈를 유력한 용의자로 의심합니다. 당시 한국인이 범인이라고 생각했던 영어학원 강사들은 용의자가 직원 중 한 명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처구니없게도 캐시 패트릭은 이미 비행기를 타고 한국을 떠난 뒤였습니다. 캐시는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귀국했지만 또 다른 용의자 샌드라는 여전히 서울에 있었습니다. 보트라이트는 샌드라에게 당신이 범인이냐고 물어보았으나 샌드라는 자신이 범인이 아니라고 답합니다. 결국 샌드라의 진술에 대한 신빙성을 파악하기 위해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실시합니다. 샌드라는 사건에 대한 질문에 모른다고 답을 했으나 놀랍게도 거짓말 탐지기는 그녀의 답이 거짓이라고 판정합니다. 보트라이트는 거짓말 탐지기의 결과를 보여주며 샌드라를 압박하였고 결국 샌드라는 모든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샌드라는 사건의 범인이 다름 아닌 미국으로 떠난 아벨의 친구이자 직장 동료 캐시 패트릭이라고 고백합니다. 조사 결과 추가적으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는데 당시 캐시는 동성애자였고 아벨을 사랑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캐시가 동성애자임은 몇몇 교사 동료들만 알고 있는 사실이었고 당연히 아벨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벨이 학원에 오자마자 캐시는 그녀를 눈여겨보고 있었고 결국 아벨에게 고백하기로 했지만 캐시가 동성애자임을 알고 있었던 주변 동료들의 만류로 고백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벨은 동성애자도 아니었고 청혼을 한 일본인 남자친구도 있었기 때문에 분명 고백은 실패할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 밤 캐시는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아벨의 집에 방문하였고 이렇게 사건이 발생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새벽 캐시가 갑자기 샌드라에게 찾아와 아벨을 죽인 것 같다는 말을 하였고 놀란 샌드라는 캐시와 함께 아벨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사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샌드라는 아벨의 몸에 온기가 남아있음을 확인하였고 아벨이 후에 캐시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것이 걱정되어 결국 그녀를 마무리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샌드라는 아벨의 집에 도둑이 든 것으로 위장하기 위해 캐시와 함께 집을 어지럽히고 아벨의 집에서 빠져나왔다고 진술합니다. 하지만 다음날 샌드라는 갑자기 진술을 번복하여 캐시와 한밤중에 아벨의 집에 간 것은 맞지만 집안을 어지럽히는 것만 도왔다고 이야기합니다. 보트라이트와 한국 경찰은 샌드라는 당시 범행 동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번복된 진술을 바탕으로 그녀를 기소합니다.
결국 샌드라는 징역 일 년형을 선고받았으나 감옥에서 일 년도 다 채우지 않고 모험수로 육 개월 만에 사면받아 석방되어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한국 경찰은 유력한 용의자 캐시 패트릭에게 한국으로 들어와 조사를 받을 것을 요청했지만 캐시는 한국 경찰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천구백팔십팔 년엔 한국과 미국 사이에 범죄인 인도 조약이 체결되지 않았고 이 때문에 캐시를 강제로 한국으로 소환할 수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당시 캐시는 한국인이 아닌 같은 미국인에 대한 범죄를 저질렀는데도 미국 법정에 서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법은 미국인이 해외에서 같은 미국인에게 범죄를 저질러도 미국에서 재판을 할 수 없는 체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캐시는 워싱턴주 경찰을 통해 한국 경찰에게 자신은 범인이 아니라는 내용의 진술만 하였고 그 이후로 어떠한 수사기관의 조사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벨의 가족들의 지속적인 노력 덕분에 천구백구십사 년 클린턴 정부 때 해외에서 미국인이 같은 미국인에 대한 범죄를 저지르면 미국에서 재판을 할 수 있도록 법이 통과됩니다. 그리고 한국과 미국 간의 범죄인 인도조약도 천구백구십구 년에 가서야 타결됩니다. 이후 거의 삼십 년 동안 캐시 패트릭은 시애틀의 북쪽에 위치한 워싱턴주 벨링햄에서 조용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캐시는 현재 웨스턴 워싱턴 대학에서 직원으로 십팔 년째 근무 중이었고 대학 측은 그녀가 교직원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후 언론을 통해 삼십 년 만에 입을 연 캐시는 자신은 범인이 아니며 당시 샌드라가 했던 진술은 모두 거짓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누가 범인일 것 같냐는 질문에 캐시는 샌드라가 범인일 것이라는 미스테리한 말을 합니다. 이후 언론 보도 덕분에 캐시 패트릭에 대한 수사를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한국에서는 이 사건에 대한 공소시효가 끝났고 당시 사건에 대한 증거들도 대부분 훼손된 상태라 조사를 다시 시작하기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아벨의 유족들은 캐시를 강력한 용의자로 보고 있고 사건에 대한 조사가 다시 시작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